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농업비즈니스TV의 오구연 박사입니다. 요즘 농업 환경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죠. 기후도 변하고 농촌은 점점 고령화되고 소비자 취향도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게다가 경쟁도 치열하고 디지털 기술도 발전하면서 우리의 소규모 농가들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규모 농가가 꼭 알아야 할 경영개선 전략 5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경영비를 10%만 줄여봅시다. 말은 쉽고 실행은 어렵다고 하지만 10%만 줄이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실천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줄일 수 있는 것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인건비, 비료 농약비, 포장 운송비, 난방비, 전기료, ICT 장비 유지비, 일반 관리비, 휘 등등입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아껴 써야지가 아닙니다. 매달 어디에 얼마를 쓰는지 꼼꼼히 기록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없애야 합니다. 작은 절감이라도 꾸준히 하면 내년 농사의 자금이 되고 농가의 경영 체질도 탄탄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품질을 10% 이상 올려봅시다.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토양을 자주 점검하여 알맞게 비료를 주고 병해충을 미리 예방하면 작물의 품질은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관리하고 수확 시기를 잘 맞추면 맛과 당도는 올라가며 센서를 활용해 햇빛을 조절하면 질이 일정해집니다. 수확 후에는 크기, 무게, 색깔별로 선별하고 예냉과 저온 유통으로 신선도를 유지하면 됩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포장은 소비자의 눈길을 끌 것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개선한 10%가 농산물 가치를 크게 높이고 고가격으로 농가의 수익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만 더 고객을 확보해 봅시다. 지금 고객이 50명이라면 올해는 5명만 더 확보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쉽습니다. 가까운 곳부터 시작하세요. 지역의 장터나 로컬 푸드 직매장에서 시식과 체험을 제공하면 자연스럽게 신규 고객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를 담아 전달해 보세요. 우리 가족이 직접 키운 무농약 채소처럼 진심이 담긴 이야기는 신뢰를 만들어 주어 고객이 먼저 찾습니다. 온라인도 꼭 활용하셔야 합니다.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로 재배 과정을 보여주고 직거래를 진행하면 전국에 있는 새로운 고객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수확 소식이나 할인 정보, 생일 쿠폰을 보내면 재구매율도 높아질 것입니다. 네 번째는 우리의 가치를 10% 높여봅시다. 가치는 단순한 품질이 아니라 신뢰, 스토리, 포장, 경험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3대째 이어온 농사 이야기나 아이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채소와 같은 이야기는 감정을 자극해 구매를 유도하게 됩니다. 또 딸기를 딸기잼으로, 고구마를 간식으로 만드는 가공상품은 원물보다 몇 배 높은 가치를 만들어줍니다. 브랜드, 포장, 체험 프로그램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요소가 모여서 그냥 농산물이 아닌 가치 있는 선택으로 바뀌게 되면 소비자는 더 믿고 더 찾고 더 비싸게 구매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역량을 10% 강화합시다. 소규모 농가의 경쟁력은 규모가 아니라 역량입니다. 경영 역량 강화부터 시작해 보시죠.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과 지출을 꼼꼼히 기록하고 분석하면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경영 전략을 쉽게 세울 수 있습니다. 기술 역량도 매우 중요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재배 기술과 병해충 관리법을 배우고 스마트팜 기술을 활용하면 생산성은 당연히 올라갑니다. 마케팅 역량도 중요합니다. 디지털 마케팅이 오늘날 대세입니다.
가공과 체험 그리고 스토리텔링을 접목한 상품을 만들고 SNS로 소비자와 직접 연결하면 안정적인 판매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른 농가와 협동조합을 만들거나 전문가의 컨설팅도 중요하며 자신의 지역에 있는 농촌진흥기관 또는 농협 그리고 농자재 공급업자 등으로부터 정보를 얻고 꾸준히 배우고 성공한 선배 농가를 벤치마킹하는 것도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합니다. 경영비를 꼼꼼히 관리하여 비용을 10% 줄이고 토양과 환경을 세심히 다뤄 품질을 10% 높이며 진심 어린 스토리와 체험을 통해 고객을 10% 확보하고 고급 포장과 가공으로 브랜드와 감동적인 이야기로 가치를 10% 끌어올리며 데이터 관리, 스마트 기술, SNS 마케팅으로 경영 역량을 10% 높이면 작은 변화가 큰 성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